오늘은 센다이사에서 나온 에스디 만아이 요거 좀 리뷰하려고요. 기초적으로 이백이십 볼트 단자 두 개, 가정 단자 두 개 나와 있고요. 그리고 대용량 소켓 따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삼 킬로와트급 충전기 다간 삼천 에이치 같은 거 있죠? 그거는 요 두 개 물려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여기가 두 개 물렸을 때 작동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여덟 개가 동시에 충전이 가능하시다는 얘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겠죠? 가격! 놀라지 마십시오. 정말 파격적인 가격이죠. 합리적인 가격, 뛰어난 품질, 그리고 가벼운 무게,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이 다 충족되는 발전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헬셀의 창성입니다. 오늘은 센다이사에서 나온 에스디 만아이 요거 좀 리뷰하려고요. 발전기는 농업용 드론 사용하실 때 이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로 자리를 잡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드론의 용량이 대형화되면서 가정에서 충전할 수 있는 용량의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럴 때 반드시 대용량 발전기가 꼭 필요하시겠죠. 그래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아, 뜯어볼게요. <laughs> 우와! 짜잔! 아, 큼직하게 생겼습니다. 요 안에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적으로 이백이십 볼트 단자 두 개, 가정 단자 두 개 나와 있고요. 그리고 대용량 소켓 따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삼 킬로와트급 충전기 다간 삼천 에이치 같은 거 있죠? 그거는 요 두 개 물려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여기가 두 개 물렸을 때 작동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여덟 개가 동시에 충전이 가능하시다는 얘기죠. 그리고 요거는 칠 킬로와트급, 예를 들어서 고속 충전을 원하신다, 칠 킬로와트급으로 충전을 해야겠다 라고 하신다면은 여기 하나를 물려서 충전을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됐을 때 통상적으로 십사 셀 삼만 같은 경우에 십오 분 이내 충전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작동상에 오류가 있거나 이상이 있을 때 이런 브레이커를 눌러서 전원 공급을 차단시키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끝에 밑에 있는 거는 전체 셧다운 시키는 버튼이 따로 있습니다. 자, 이쪽 왼쪽에 있는 버튼들은 처음에 시작할 때 쓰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유에스비 단자가 있는데요. 두 개가 있습니다. 유에스비로 충전이 요하는 것들은 이걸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에코 모드, 사용의 양을 좀 오래 쓰시고자 한다면은 에코를 on을 하셔서 하시면은 소음도 조금 줄고 조금 더 오래 쓸 수 있는 그런 게 있습니다. 시가잭 단자 있습니다. 디씨 팔 점 삼 암페어 시가잭 단자 있고요. 어? 여기도 뭐 있네? 디씨 브레이커. 이건 에이씨 브레이커고요. 이건 디씨 브레이커입니다. 그리고 작동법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최초 사용하실 때는 이걸 열어야 됩니다. 자, 여기 뭐가 들어있냐면요, 배터리 들어있어요. 사용을 오랫동안 안 하시면요, 반드시 열어가지고요, 요 배터리의 연결 단자 요것을 분리를 해서 보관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방전이 되거든요. 그래서 꼭 그 부분은 유념하시고요. 자, 보시죠. 기본적으로 이렇게 분리가 돼 있고요. 직관적으로 돼 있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헷갈리지 않으시도록. 그래서 이렇게 꽂으시면은 전원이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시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우선은 요쪽 파트를 우선 조작을 하셔야 됩니다. 연료를 공급을 시켜 주셔야겠죠? 그리고 빨간색에 위치하고 있을 텐데요. 초크를 엽니다. 이렇게 엔진룸에 연료를 지금 주입할 준비 상태를 만들고요. 그리고 이걸 눌렀을 때 시동이 걸립니다. 근데 지금 제가 누르지 않은 거는 아직 오일이 주입이 안 됐기 때문에 오일 없는 상태에서 돌면은 엔진 망가지죠. 근데 만약에 어 이거 누르면 안 돼. 그건 뭐죠? 배터리가 방전이 됐다는 얘기죠. 그걸 대비해서 수동으로 잡을 수 있는, 이렇게 잡아서 당길 수 있는 이런 수동 리그선 이런 것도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사용 시에는 초록색으로 변동을 시켜 주셔야 됩니다. 자, 시동이 걸렸습니다. 걸리고 나고 사용이 끝난 이후에 어떻게 끄느냐, 연료를 닫아 주시고요. 그리고 초크 밸브를 빨간색으로 해주시면은 사용이 끝납니다. 그리고 사용이 끝나시고 오랜 동안 보관을 원하신다면은 안에 있는 연료 잔량을 다 비워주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연료가 남아있을 경우에 엔진에 무리가 가서 문제가 생길 소지가 있습니다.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다 비워주시고요. 그리고 배터리 꼭 분리해서 보관해 주시고요. 그거만 지켜주시면은 사용하시는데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일 필터는 옆에 붙어 있는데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열어가지고 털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오일 같은 경우는 백 시간, 이십 일 사용하셨을 때 한번 갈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용량에 따라 다르신데요. 자가 사용하시면은 매일같이 이렇게 다섯 시간씩 쓰실 일이 없으시잖아요. 연에 한 번은 그냥 쓸 때마다 한번 갈고 쓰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뒤편에 오일을 넣는 공간이 있고요. 열어서 이쪽으로 오일을 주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일 게이지가 있고요. 보시면은 여기 구멍이 하나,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요건 최저, 최고. 직관적이죠? 그래서 요 사이, 특히나 요 위쪽 넘어가면 안 되고요. 요 밑에 요 정도에 멈춰 있으면은 가장 최적의 상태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설명을 또 뭘 할까요? 자, 들고 가려면 착 올려서 짜잔, 착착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내릴 때는 돌리셔서, 이렇게 돌리셔서 내려주시면 됩니다. 통째로 들기는 어려운데요. 제가 한번 끌어볼게요. 앞에서 딱 해서 쫙. 아, 이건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되게 잘 굴러가고요. 물론 바닥이 평평하니까 이렇게 가는데 좀 요철이 있는 데서도 크게 무리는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뭘 볼까요? 위에 연료 주입구가 있습니다. 휘발유에 이물질이 있을까봐 필터 같은 게 있네요. 필터. 연료 게이지 꼭 확인을 하시고요. 지금 연료가 제로입니다. 이렇게 가면은 가득 찰 거고요. 이 열기가 빠져나오는 것이 위쪽 상단에 위치하고 있어요. 좀 높은 곳에 위치시킴으로써 열기가 좀 더 빠르게 나올 수 있게끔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뜨거운 표면 주의.
열이 나오니까 이쪽은 좀 더 주의를 하셔야겠죠. 제품의 이름이 뭐라고요? 에스디 만 아이 팔 점 사 킬로그램까지 사용이 가능하신 최적의 발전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간 삼천 에이치 두 개가 물리고요. 파낙스 이십 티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충전기를 두 개를 물려서 여덟 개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다. 굉장히 파워풀한 거죠. 발전기를 갖고 계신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조금 더 빠르게 충전이 가능하시니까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도 생각을 합니다. 디제이아이, 디제이아이사가 이 회사에 오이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세계적으로 알아주는 회사가 제작을 했다는 거, 그것만으로도 품질은 보증이 됩니다. 그리고 되게 다양한 충전기랑 물려서 저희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다 작동이 원활하게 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겠죠. 가격 놀라지 마십시오. 이백팔십만 원, 삼백이 안 넘어가는 가격입니다. 정말 파격적인 가격이죠. 합리적인 가격, 뛰어난 품질, 그리고 가벼운 무게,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이 다 충족되는 발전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발전기에 대해서 더 궁금한 게 있으면요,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고요. 조금 더 내용이 궁금하시거나 하신다면은 꼭 여기 구독 해주시고, 내용이 좋으셨다면 여기 좋아요, 그리고 항상 저희가 이런 좋은 내용들을 지속적으로 안내를 드리니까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